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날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호흡과 생명을 연장시키신 이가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오늘 밤이라도 우리의 영혼을 거두실 수 있는 이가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한치 앞을 모르면서 영원히 살 것처럼 교만한 것이 인간인데 주님 겸손히 주님만 바라며 살기를 원하나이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듣고 순종하겠나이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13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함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마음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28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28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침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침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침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당시 요한은 메시아로 여겨질 만큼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보내서 공식적으로 도대체 네가 누구냐? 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는 다른 복음서와 차별되는 요한복음만의 독특한 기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요한은 이에 대해 세 차례에 걸쳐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단언을 하고 자신이 메시아가 아님을 분명히 밝히는 모습을 봅니다. 이어 그들은 그리스도가 아니면 엘리야냐, 그 선지자냐 라고 묻지만 요한은 모두 아니라고 또 대답합니다. 이는 자신이 받을 수 있는 영광을 거부하고 오직 참 메시아를 증거하기 위한 겸손한 태도였습니다. 거듭된 이 질문에 요한은 이사야 40장 3절을 인용합니다. 나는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 그렇게 답을 하죠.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단순한 그 소리에 불과하다. 자신을 낮추고 또 낮추어서 자신은 메시아를 메시아라고 말하는 소리에 불과하다. 바리새인들이 보낸 이들은 요한의 침례 사역의 권위에 대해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침례를 베푸느냐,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25절에 이에 요한은 나는 물로 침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서 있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고 대답을 합니다. 앞서서 우리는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는 것이 어떠한 표현인지 우리는 보았습니다. 제자들은 전혀 하지 않는 노예 중에 가장 천한 노예들이 하는 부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봤죠. 이는 자신의 침례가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예비하는 사역일 뿐 자신은 그분에 비할 바가 안 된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기보다 겸손히 하나님만 높여야 되겠습니다. 요한이 오직 진리만을 증언했듯이 우리 또한 세상의 유혹에 굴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요한의 모든 사역이 예수님을 향했듯이 우리의 모든 생각과 행동의 중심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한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최선을 다해 겸손하게 요한의 삶은 겸손, 진실된 증인, 그리스도 중심의 삶이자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에 대한 충실함, 성실함을 보여주는 그런 본보기가 됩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해 결단하고 우리 결심합시다. 우리 모두 다 그리스도만 흥하고 우리는 쇠하게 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자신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요한이 그러했듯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자신이 취하여도 표시나지 않는 그것들을 취하지 않았던 것처럼 주님, 우리가 그렇게 요한을 본을 삼아 살기 원하오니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우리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요한처럼 겸손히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